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가져와 봤어요. 근데 이게 두 명이서 하는 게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른 한 분을 데려왔는데 그게 누구냐면 짜잔! 빠꾸님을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빠꾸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혹시 포켓몬 럭키블럭 해보셨나요?
아, 저는 이 년 전, 네, 이 년 전에 거의 천 개 이상의 포켓몬 럭키블럭을 해봤기 때문에.
이 년... 아, 그럼 고이셨는데 나 지겠는데? 아, 이거 어디, 어디 어느 방향 가실래요?
제가 원래 트레이드 마크가 검은색이거든요.
아, 그런 겁니까? 그럼 전 빨간색으로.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런 배려까지 해주시고.
그럼 저희 뭐 망설일 거 없이 바로 해볼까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맞죠?
맞습니다.
룰, 룰 설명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룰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를 딱 하면 이렇게 포켓몬이 나와요. 이 포켓몬을 이제 잡을 건가 말 건가.
아, 네.
근데 딱 지나갔을 경우에는 못 잡게 됩니다. 마스터볼은 어 뭐야?
어.
우와. 마스터볼은 여섯 개밖에 지급이 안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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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간단하죠?
오케이, 언, understand 했습니다.
같이 하나씩 해볼까요?
네, 그럼 캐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여, 여기 혹시 전설도 나오나요?
전, 전설, 전설 하나 다 나옵니다.
오케이, 확인.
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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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바로 넘기고.
어우씨.
어? 야, 전설 떴다.
어, 뭐야?
<laughs>
와, 루기아 뭐야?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거 다섯 개 캤나요?
제가 운이 사-, 운이 살짝 있나봐요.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마릴은 뭐야?
뭐야?
저도 탁. 저 이거.
버리고. 어?
오, 오! 마기아나! 대박!
어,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 친구 환상이죠.
아, 환상 포켓몬인가요?
네, 환상입니다.
아유, 이 친구들 때문에 못 넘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아, 깜짝아. 아, 잠깐만. 이거 점프맵 잘 할 줄 아시나요? 오, 뭐야?
아, 그럼요. 바로 넘어왔습니다.
오,
네. 저 사실 점프 엄청 고수거든요.
어, 저도 바로 넘어왔습니다.
어, <laughs> 이거 바로 넘어오시네.
아, 너무 쉽네.
오케이, 확인.
빈티나. 돼지도 나오네. 아, 이거 전설 또 안 나오나?
이거 레벨은 맞춘다고 했죠?
네, 레벨을 맞출 겁니다. 똑같이.
아, 그러니까 무슨 포켓몬을 쓰든 사실 상관은 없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저 이거 공략법 바로 알았습니다.
어, 뭐야, 나 럭키블럭 하나 더 나왔는데?
어, 그거 까시면 되겠네요.
어? 아, 아, 아깝다. 어, 럭키블럭 또 나왔는데? 뭐야?
오, 럭키블럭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어, 뭐야?
코스, 코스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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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 잡을 것 같지만 저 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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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떴나요? 어? 이거 전설인데 이거 좀 안 좋죠? 어떻게 보면?
네, 저는 그래서 안 잡습니다. 바로 포기할게요.
우와, 뭐야? 우와, 울트라 네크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오, 뭐야? 와, 아니 이거 밸런스 뭐야 이거.
아니 다리님.
네?
몰래 여기다 행운 럭키블록만 깔아놓으신 거 아니에요? 제가 검은색 설정한
에이, 아니죠, 아니죠.
아 이거 살짝 의심되는데.
전수모 나이스.
아니 나 뿔충이 이런 것만 나온다고.
아이, 그럴리가, 그럴리가. <laughs> 코스몸 <laughs> 귀여워.
<laughs> 어? 뿌사이죠. 아 이거
어, 나도 코스몸 났어. 뭐야, 두 마리야. <laughs>
이거 뭐야? 클래피?
우와, 우와, 열쇠 달렸어. 처음 본다.
이거 뭐 나 이거 처 와!
어, 다크라이.
에 에이씨.
에이, 이거 야, 대박이다.
에이씨 짜네. 에이씨.
대박이다, 대박이다. <laughs> 어디 갔어요? 떨어져 사라졌어.
밸런스 망했네.
<laughs> 짜잔.
아 이거 와 말도 안 돼.
부럽나요?
이거 밸런스 뭐야.
아, 한 마리 잡으셨나요?
아 저는 지금 한 마리밖에 안 잡았어요.
어, 저,
일부러 안 잡았는데.
전 지금 세 마리 잡아가지고, 아, 뭐, 나쁘지 않은데?
저는 아 뭐야 이거는 이것도.
아, 북극곰. 어, 어, 지는 거 아니에요?
어
어, 뭐야, 지는 거 아니야? 도와줄게, 도와줄게요.
어 씨. 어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이야. 때리려고 그러네.
오, 뭐야!
와 아니 에이 에이 에이.
야, 여러분, 이거 진짜, 울트라 비스트.
어. 어 이제 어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환상이다. 아, 마샤도 나왔다.
마샤도 떴다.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와, 잘 나온다. 근데
아 다리님 근데 좀 너무 사기네. 에이 나는 아 난 동물만 뜨는데.
울트라 비스트가 두 마리나? 어, 디에드.
어 어 어 어 이거 잡아야 돼.
어, 어! 뭐야, 울트라 비스트가 이렇게 다 나온다고? 세 마리나?
아 메로에타를 잡을까 이거 환상인데.
아, 메로에타. 어? 좋죠, 메로에타. 어떻게 보면.
뭐야?
메로에타 안 잡으시나요? 어, 뭐야, 이거.
네 버리려고요.
뭐야, 못 지나가? 아, 이거 점프야.
그러니깐요. 저 이거 지금 알았습니다. 전 넘어왔고요.
아, 아, 저도 넘어왔네요.
아 이제 좀 뚜벅초? 저는 초원만 쳐 와 게임 끝났다.
메타몽? 어, 마, 마기라스.
이거 게임 끝났다 진짜.
야, 마기라스. 세다.
이거 진짜 안 잡을 수가 없지 이거는.
야, 레벨도 칠십삼. 얼마나 배치가 잘 돼 있는 거야, 이거. 마, 두 마리 남았는데. 메타몽 뭐야? 메타몽이 두 마리 나와.
한 번 더.
하! 어, 넘어왔다, 넘어왔다.
피콘 버리고. 어 잠시만 이거 오케이. 아 아 오케이 넘어왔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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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아쉽다.
응 넘어왔어요. <laughs> 와 오케이.
아. 뭐, 뭐요? 어?
똑같이 메시봉 한 마리 잡아주고.
뭐, 럭키블럭 하나 더 나오신 것 같은데? 설치해서 깨.
어디요? 어 그러네요.
인베네, 인베네.
예. 좋아, 좋아.
하!
여기까지 살짝 아이씨.
어! 아싸. <laughs>
<laughs> 이걸 못 넘어간다고?
아, 이상해씨 뭐야. 나와, 나와.
어 저 이제 한 마리밖에 못 잡아요. 어떻게 하죠?
저, 저 두 마리, 저 두 마리.
아니 저 아직 앞에 럭키블럭이 너무 많은데. 어? 잠시만. 나 포켓몬이 지금 잡은 게 네 마리밖에 없는데 마스터볼이 왜 한 개밖에 없어?
어? 하나 어디, 어?
어? 다리님 일부러 다섯 개 줬구나.
아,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닌데?
어 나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한 따끈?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이상하더라고요. 팽돌이가 자연스럽게 포켓몬 창을 차지해버리네. 하나.
하.
여긴 뭐가 들어있죠?
엔더 진주가 들었네요.
아니.
엔더 진주.
와 이거는
아, 이건 쉽지. 어?
네, 이거는 그냥 저 멀리로 날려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제일 쉽죠.
어?
나이스.
어, 뭐야? 프리저, 프리저 너 일로와.
와 프리저 떴다.
야, 너 일로와. 야! 내려와. <laughs>
저는 쓱쓱쓱 깨고 나가겠습니다.
어, 잠깐, 프리저가 사라졌어요.
프리저 사라졌나요? 하늘로 올라가 버렸구만.
네. 아니, 어디 갔지?
어, 어쩔 수 없죠.
아, 너무 아까운데?
그것은 음, 저는 칠색조가 떠가지고요.
어?
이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저 하늘 땅으로 내려가는데 제발! 어?
사라졌다!
사라졌다!
아싸!
<laughs> 저, 저 마스터볼 어떻게 하죠 이거?
<laughs>
이것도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아, 이것도 하나 다시 진급해드리겠습니다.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보셨죠?
봤습니다.
같이, 네, 같이 봤잖아요.
아, 이것도 하나 다시 지급해드릴게요. 봤습니다.
어, 살짝 좀 그런데.
암트로. 어, 럭키블럭 나왔다. 아싸.
와!
이거 모아둬야겠다. 와!
제 거러무 와우.
뭐야? 제크룸은 뭐야? 아, 너무 잘 나오는데?
Holy holy moly 까까몰리 예.
아, 어, 럭키블럭 또 나왔다. 이거 한꺼번에 까야지, 마지막에. 이것도 점프맵이네.
아. 아, 그렇게?
어, 이러, 이렇게, 이렇게, 어, 쉬운데요, 이거?
오케이.
어, 아닌가?
어, 뭐야? 오씨. 이런 거는 뭐 저한테
어, 어, 끝이 보인다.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우리.
이런 거는 방법이 있습니다. 엔더 진주.
어?
잉. 설마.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일로 오십시오.
<laughs> 저 진짜 밖으로, 밖으로 떨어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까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근데 두 마리 잡아야 되는데?
어, 잠시만, 나 한 마리 남았다.
나 두 마리. 아, 큰일 났다. 팽돌이. 아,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씨.
<laughs> 어, 빨리 잡으시죠?
잠시만.
어, 빨리 잡으시죠?
잠시만, 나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이거. 아, 몰라.
어, 배우고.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고 보네. 일단 잡고 보네.
안전하게. 일단 커 보여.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꼬링크. 마지막, 마지막.
아, 이거 망했네. 저도 마지막 한 마리예요.
마지막.
같이 갈까요? 마지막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와! 나, 나 포켓몬이 안 떴죠?
야, 됐다. 난 됐다. <laughs> 난 떴다.
이거 진짜 저, 이 뒤에 있는 거 잡아야 되잖아.
전설 떴다. 케르디오 떴다. <laughs>
어, 잠시만. 뭐, 나
어, 이거, 여기 있는 것 중에 잡는 거 한, 한 마리 가능하게 해드릴게요. <laughs>
그러면 여 저거 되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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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머리 독수리?
아, 됩니다, 됩니다. 이거.
펌킨인.
펌킨.
일단 이렇게 해서 저는 여섯 마리 다 잡았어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제가 그냥 가볍게 이기지 않을까 살짝 생각, 생각이 듭니다.
가볍게 이기다뇨. 아, 이건 제가 가볍게 이기지 않을까.
이거 제가 봤을 때 제가 가볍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째려보기 칼춤 뭐 이런 게 있네. 아, 아, 전 준비 끝났습니다. 근데 얘 뭐야? 심, 심판인가? 심판! 멋진 승부를 보여주라고. 자, 준비하세요. 다섯 마리가, 다섯 마리가 전설인데 못 이기겠어?
뭐지?
아, 바로 갑니다.
네, 배틀 규칙.
랩 맞추기, 켜기, 오케이. 신청 하겠습니다.
아, 받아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Let's go.
아, 일바 뭐로 하지? 아, 일바 고민이야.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일바로 하고.
어, 메시붕?
메시붕 대 마샤도. 이거
아, 이거 살짝 그러네.
마샤도가 무슨 타입이지? 악타임 같이 생겼는데 이거.
뭘 해야 되지?
잠시만. 그러면은 뭐 이런 거 바로 이렇게 섀도우 스틸 한번 싹 해주면은
아, 번개 펀치 한번 싹 해주면은, 아, 피 많이 나네. 어? 아, 나쁘지 않아. 어, 마비까지. 야, 마비까지.
오케이. 바로 바꿔주고
어, 잠시만. 어, 효과 굉장. 번개 펀치 한번 더.
바람 일으키기. 그렇지. 메시본 컷. 이게 바로 전술을 아는 사람과 전술을 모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달인님.
아, 이거 포켓몬 공부 좀 할 거 그랬나? 루기아 날아다니니까 전수몽을 꺼내가지고 팔이 기니까 때리지 않을까.
전수몽. 이거 전기 아닙니까?
음, 맞습니다.
전기면은 또 제가 바로 그냥 마기라스.
십만 볼트? 어, 어, 아, 반칙인데.
자, 그럼 여기다가 파괴강선.
십만 볼트 한 번 더? 어? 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이거 위험했다.
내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십만 볼트.
어, 안돼, 안돼, 안돼!
기절! 오케이, 한 마리 컷! 이거 마비까지 걸려있는 포켓몬이 있어가지고 내가 유리하단 말이지.
제크로무. 전설 한번 나옵니다.
제크로모? 아, 전기, 전기 아닙니까, 그 친구?
여기서 게임 끝내겠습니다.
십만 볼트.
바로 사념의 박치기. 그렇지.
아, 성공을 하시네.
자, 자, 자.
제크로모를 꺼내셨으니까 나는 그러면,
들어오세요.
아, 다크라이 꺼내는 게 맞나? 다크라이? 한번 갈까?
음, 고, 여기서 고스트 타입 나쁘지 않죠.
다크홀.
원시의 힘.
안 통하나?
어?
어, 잠들었다.
어, 와, 이걸 잠, 이걸 잠재워 버린다고?
아싸, 아싸. 잠들게 했습니다. 아, 잠 재웠으니까 뭐 정강석파로 한 대 툭툭 쳐볼까?
그럼 여기서 펌킨에 필요 없는 친구 하나 살짝 꺼내주고,
바로. 어, 변, 아, 미끼가 되네. 다크홀 한 번 더 잠 재우고.
여기서 놀래키기.
효과가 없다는데? 펌킨이 왜 안 통해?
아, 이거 서로 고스트다.
아, 그럼 최면술
아, 또 잠재워 버리신다고요?
다 재워버리죠 그냥.
아이, 너무하시네.
다 재워, 다 재워. 정강석파도 안 통하고 다크홀도 안 통하고. 아, 그럼 기술을 뭐 써야 되지? 그림자 분신술? 회피를 올려버려야지.
아, 이거 뭐 자, 잠만 자다 끝나겠구만.
그림자 분신술 그냥 다 올려, 다 올려. 이렇게
악시킹 나와. 여기서 그냥 바로.
최면술 한번 해주고. 어, 빗나갔어.
어, 왜 자꾸 빗나가기만 하냐?
뭐야, 둘 다 빗나가는데?
아니, 이거 맞긴 하는 건가요?
어, 나도 빗나갔어. 어, 또 빗나갔어.
어, 언제, 언제 맞지?
뭐야? 어?
어, 또 잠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이거 좀 얍삽하게 이기는 것 같은데.
아하, 이거 다크라이가 아주 그냥.
<laughs>
아, 이거 다크라이 때문에.
뭐 이 친구도 또 재울까요?
아, 또 재우나요?
아, 또, 또 빗나가는데?
아, 또 빗나가네?
아, 나는 회피율이 높아서 지금 그리, 그림자 분신술로 회피율 한 네 번 썼거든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너무 높은 거 아니냐고. <laughs>
<laughs> 정강서파로 한번 툭 쳐주고
아니, 너무 높은 거 아니냐고요. 아, 잠시만. 이거 여기서 무조건 바꿔.
다크홀 한번 하게 더 해주고 안전하게.
오케이, 바꿨다. 포켓몬 바꿔버렸습니다, 제가.
어, 뭐야. 아, 이렇게 바, 바꿔버린다고? 뭐야, 얘는 뭐 기술이 노멀밖에 없어.
나 주-,
아, 이, 얘 똥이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번?
다크라이? <laughs> 아, 이, 이 친구 짱이네.
또, 아, 아, 진짜 다크라이.
이 친구 짱이야. 다크알 짱이. 아, 다크홀 한 번밖에 기술이 안 남았어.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날려보내기 했는데 이거 안 되겠네. 잠시만, 나 다 잠들었어. <laughs> 아니, 아니, 다 자고 있다고요, 지금 배틀하다가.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최면술까지. 아, 마비까지 돼 있으니까 뭐 정강서파로 툭툭 쳐볼까? 효과가 없다고?
아, 포켓몬 바꿔야겠네.
섀도우 스틸 여기 끝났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셰, 케르디오 끝났다. 덤비시죠. 덤벼, 덤벼, 덤벼.
하이드로 펌프. 어, 버텼어, 버텼어, 버텼어.
와, 저게.
하이드로 펌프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내가.
마샤도까지 컷. 어, 내가 이기겠는데, 이거?
아, 잠들어 있다고. 이거 뭐냐고.
<laughs> 다 재워, 다 재워.
아, 다 자고 있단 말이야.
빠꾸님.
네. 어, 큰일 났다.
잘 자요.
와, 와우. 거의 성시경급.
아, 뭐야. 아, 케네디오, 케네디오 없어졌다.
오케이, 케르디오 없애고.
아.
아, 지금 다크라이를 어떻게 잡을까가 문제인데. 아.
다크라이 뭐, 아껴 둘까요? 툼베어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끝나갑니다.
펌킨인 없애고, 몇 마리 남았죠?
저 네 마리 남았거든요.
네 마리 남았다고요?
네.
에?
왜 그러시죠?
<laughs> 응?
왜 그러시죠? 왜 그러시죠?
어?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죽은 것 같았나요? 제가 교체한 거지 죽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힘.
와!
오케이. 아, 이게 통해네. 아, 나쁘지 않네요. 얼다바라 한 번 더.
아, 아니 나 자고 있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laughs> 아, 나쁘지 않네요.
아, 아 이거 다크라이, 다크라이 나오면서 끝났네 이거는.
나쁘지 않네요. 뭐, 네 마리면 뭐, 이제 세 마리인가요? 크라이가 짱입니다. 아, 엄청난 힘 한번 해볼, 어, 뭐야.
아, 어 뭐야? 어?
잠을 깼다고?
야, 이거 갑자기 잠에서 깨버리네.
다시 재워야겠다. 최면술.
아, 이거 또 자버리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정강서파로 툭툭 쳐야겠다, 그냥.
다음 턴에 잠에서 깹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살살 어루만져 줄게요.
어, 어.
걱정 마세요. 다시 재우고. 어?
그렇지.
어? 다크라이가.
그렇지. 아직 안 끝났어.
아, 큰일났다.
아직 안 끝났죠?
큰일났다. 마지막 마기 하나예요. 어? 큰일났다. 아, 진짜 큰일났는데?
끝났죠? 자, 게임 끝내겠습니다. 썬더볼트.
야, 이게 뭐 이리 약해. 아, 쳤어.
아, 저 아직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
몇 마리 남았죠?
제가 한 마리, 두 마리, 그 두 마리나 남았습니다.
와, 두 마리 남았다고?
아,
아, 이거 완전한 패배네.
이게 접니다.
야, 다크라이 들고도 져버렸어.
다 잠들 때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다음에 다시 도전장 들고 오겠습니다.
아, 그럼요. 도전장은 언제든 받아들입니다. 그때 혹시 제 왕, 왕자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기대하십시오. 아, 왕자 여기에 한 몇 연승 이거 만들어 놓겠습니다, 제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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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기 벽에 그냥 크게 딱 달아놓을게요.
어, 이거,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제가 패배를 했고요. 아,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빠꾸님과 럭키블럭 레이스를 했는데 어, 너무 재밌는데 이 컨텐츠? 진짜 재밌게 했어.
아우, 저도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저희 맞아, 우유 짠하면서 딱 끝내죠. 저희 다 같이 성인인데.
우유 한잔 합시다. 키 커야죠.
아, 네. 팅!
Cheers.